오늘 지성과 감성에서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젊은 아빠가 혼자 남겨질 아들을 위해서 새로운 가정을 찾는 영화를 소개해드립니다 아빠와 아들의 이별은 어떤 모습일까요 영화 노 웨어 스페셜입니다 곧서른살 생일을 앞둔 창문 청소부 조는 네 살짜리 아들 마이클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들이 갓난 아기일 때 떠나버린 아내를 대신해. 정성을 다해 아이를 돌보는 다정한 아빠죠. 하지만 조는 마이클에게 숨기는 것이 있습니다. 아빠는 몸이 많이 아프다는 것, 그래서 이제 곧 영원히 볼수 없게 된다는 것, 죽음의 개념도 알지 못하는 아이를 데리고. 존은 자신이 떠난 후 마이크를 맡아줄 가정을 찾기 시작합니다. 존이 바라는 것은 아들이 사랑이 넘치는 가정에서 평범하게 자라는 것 뿐인데요. 만만한 백이라 아이에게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칠까봐 자신의 흔적을 남기는 것도 고민하죠. I don't want him to think about it, to understand death. Not now, not yet. He's he's just too young. You know, John. There might come a time when he thinks about you every day. and he'll need something to start with. physical, real to connect with. 수업시 많은 가족을 만나면서 어린아이들은 뭔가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합니다. adapt is when a child cannot be l o o k e d after by his m u m m y and daddy and so he can go and live with two nice new parents. w o can g i e i a new o i n g a i o 노웨어 스페셜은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젊은 아빠가 어린 아들의 새 가족을 찾아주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인데요. 영원한 이별 앞에서 존이 부모로서 성장하는 모습과 마이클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과하지 않은 감정으로 그렸습니다. 아빠와 아들의 진한 사랑의 여운을 느낄 수 있는 영화 노웨어 스페셜은 오늘부터 관객과 만납니다.